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스TV의 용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트는 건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감사하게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는 콘텐츠 중에서 소방안전관리자에 대한 영상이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또 그런 요약본에 대한 요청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로서 굉장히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그 소방안전관리자 2급 과정 중에서 시험을 볼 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의 이제 일부분에서 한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나누어 볼까 합니다. 이 소방안전에는 크게 주요 법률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소방기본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이렇게 해서 소방 쪽에는 크게 두 가지 법률이 핵심적인 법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두 법률마다 각각에서 정의하는 벌칙 부분이 있습니다. 벌칙. 그런데 이 벌칙 부분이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의 한 4문제 이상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벌칙 부분은 어디 부분에 나오냐면요, 시험 1과목에서 나오는데, 1과목에서 만약에 이 벌칙 부분을 암기를 하지 못해서 점수를 까먹었다라고 하면은 사실 1과목에서 과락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헷갈리겠지만, 왜냐면 숫자가 나오고 비슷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헷갈리겠지만, 시험을 보신다면 반드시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두 번에 걸쳐서 영상을 찍을 거고요. 오늘은 소방기본법에 나오는 벌칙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건 이제 제50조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소방기본법 제16조 제2항을 위반하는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사람에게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의 벌금이 내려지게 되죠.
위력을 사용해서 이제 출동한 소방대의 화재 진압이나 인명구조 또는 구급 활동을 이제 방해한다든지, 또는 이제 소방대가 화재 진압, 인명구조 또는 구급 활동을 위해서 현장에 출동하거나 현장에 출입하는 것을 고의로 방해한다든지, 또는 출동한 소방대원에게 폭행 또는 협박을 행사해서 이제 화재 진압이나 인명구조 또는 구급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출동한 소방대의 소방 장비를 파손하거나 그 효용을 해해서 화재 진압이나 인명구조 또는 구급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 이렇게 이제 먼저 첫 번째 소방기본법 제16조 2항을 따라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소방기본법 제21조 제1항을 위반해서 소방자동차의 출동을 방해한 사람, 그리고 사람을 구출하는 일 또는 불을 끄거나 불이 번지지 아니하도록 이를 방해한 사람에게 이제 그렇게 벌금이 내려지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제28조를 위반한 사유인데, 소방용수시설 또는 비상소화장치를 사용하거나 소방용수시설 또는 비상소화장치의 효용을 해치하거나 그 정당한 사용을 방해한 사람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내려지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소방대원들이 화재 진압을 하는 그 현장 가운데 진압의 방해 요소가 되는 그 요인들이 보이게 되면은 이만큼 벌금이나 징역이 처해진다는 얘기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조금 이제 다운되죠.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거는 이제 51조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첫 번째, 화재가 발생하거나, 두 번째, 불이 번질 우려가 있는 소방 대상물 또는 토지의 강제 처분을 방해한 자, 네, 또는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처분을 따르지 아니한 자가 3천만 원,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세 번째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제52조에 해당되겠는데요. 화재 조사를 수행하면서 알게 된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누설한 화재 조사 관계 공무원. 네, 이제 여기서 말하는 공무원은 소방 공무원이 되겠죠. 네, 다음은 이제 네 번째입니다. 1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제54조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100만 원 이하의 벌금은 첫 번째, 화재 경계지구 안의 소방대상물에 대해서 소방특별조사를 거부 또는 방해 또는 기피한 자에 의해서 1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여가 됩니다.
이 소방특별조사라는 건요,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게 되면은 벌금이 내려지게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정당한 사유가 없이 소방대의 생활안전활동을 방해한 자입니다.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소방대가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사람을 구출하는 조치 또는 불을 끄거나 불이 번지지 아니하도록 하는 조치를 하지 아니한 소방대상물 관계인. 네. 소방대상물 관계인이 이제 불을 끄는 어떤 그런 초기 진화 작업 조치를 하지 않았을 때 또 벌금이 내려지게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피난 명령을 위반한 자입니다. 화재가 났을 때 이제 그 시설에서 이 소방을 담당하는 이제 자위소방대라든지 소방 대장 이런 사람들이 안에 있는 건물에 있는 사람들을 다 이렇게 구조하는 그 피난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 피난 계획을 무시했을 때 또 이런 벌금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소방기본법 제27조 1항을 위반한 사람에게도 이제 100만 원이 부여가 되는데요. 정당한 사유가 없이 물의 사용이나 수도의 개폐장치의 사용 또는 조작을 하지 못하게 하거나 방해한 사람에게 100만 원이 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27조 2항에 따른 내용인데요. 긴급 조치를 정당한 사유 없이 방해하게 됐을 경우에도 100만 원의 벌금이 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좀 중요한 내용인데 제55조에 의한 양벌 규정입니다. 양벌 규정이 좀 어렵습니다. 처음 들으면은 양벌 규정인데요. 뭐냐면요, 이제 개인이 대리인, 사용인 또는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해서 이제 제50조부터 제54조까지 이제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위반 행위를 하게 됐을 때 이제 그 행위를 벌하는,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이나 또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을 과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행위를 한 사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 그 안에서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양벌 규정에 의해서 처벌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이 화재 예방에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밑에 보면 양벌 규정의 제일 핵심은 뭡니까? 밑에 나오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안전장치라고 볼 수 있는 문구인데요. 다만이라고 나오면은 어떤 예외적인 내용이겠죠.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업무에 관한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한다. 그런 이제 보호장치의 문구죠.
실제적으로 원래는 어떤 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 화재 어떤 막거나 방해하거나 한 그런 대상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이제 또 해당이 될 텐데, 다만이라는 그 규정을 둠으로써 이제 양벌 규정을 둠으로써 평소에 이 화재 예방에 굉장히 상당한 노력을 기여했다면은 그러하지 아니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소방 점검도 소홀히 하면 안 되겠고요. 특히 소방 계획서를 꼼꼼히 작성을 해둬야 되겠죠. 다음 여섯 번째, 이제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이제 벌금이 있고 과태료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헷갈립니다. 벌금과 과태료를 좀 잘 구분해서 외워두시기를 바라겠고요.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소방용수시설, 소화기구 및 설비 등의 설치 명령을 위반한 사람, 그리고 불을 사용할 때 지켜야 하는 사항 및 특수가연물의 저장 및 취급 기준을 위반한 사람, 그리고 세 번째, 화재 또는 구조, 구급이 필요한 사항을 거짓으로 알린 사람. 근데 그 불이 났는데 빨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 정보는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소방자동차의 출동에 지장을 준 사람, 진로방해 같은 게 얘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방활동 구역을 출입한 사람. 여섯 번째, 화재 조사를 위한 명령을 위반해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한 자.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한국소방안전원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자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는 여기 이제 원래는 없었는데 신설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전용구역에서의 진입을 가로막는 등의 방해 행위를 한 자는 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여됩니다. 여러분들 다 지나다니면서 많이 보셨을 건데, 특히 요즘 이제 아파트 단지에 보면은 이렇게 노란 박스에서 이제 소방차, 뭐랄까요? 소방자동차 전용 구역에 이렇게 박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박스 표시가 된 공간에는 소방차 외에 다른 차가 만약에 차를 정차해 두게 될 경우에는 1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좀 낮은 수준의 어떤 벌칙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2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20만원 이하의 과태료는 어떻게 부과되냐면요. 다음과 같은 이제 장소 또는 지역에서 이제 화재로 오인될 만한 우려가 있는 불을 피우거나 연막 소독을 실시하는데 신고가 되지 않았을 때 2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어떤 장소냐면 첫 번째는 시장구역, 시장 지역이고요. 또는 공장, 창고가 밀집한 지역, 그리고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또 위험물의 저장 및 처리시설이 밀집한 지역, 또는 이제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는 지역, 위험하겠죠. 다음 이제 그 밖에 시도의 조례로 정하는 지역 또는 장소, 이런 장소에서 화재로 이제 오인될 만한 어떤 연기가 난다거나 연막 소독을 해야 되는데 신고를 하지 않고 했을 때는 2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소방기본법에서 나오는 이 벌칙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봤습니다. 기억을 해둔다면은 5, 3, 5, 3, 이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3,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300, 100, 300, 100, 뭐냐? 300만 원 이하의 벌금, 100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양벌 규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200만 원, 100만 원, 20만 원 이렇게 과태료가 있다는 것까지 봤습니다. 오늘 이게 굉장히 처음 보면은 와, 이거 어떻게 외우지 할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근데 첫 번째 시험 칠 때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두 번째 시험 칠 때는 좀 어느 정도 개념이 잡히니까 그렇게 뭐 어렵진 않게 시험 문제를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벌금과 이 과태료 요거를 이제 잘 구분해서 외우고 암기를 하신다면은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나오는 벌칙 부분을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목표, 소방안전관리자 어떤 자격을 취득하는 거잖아요. 그 자격 취득하는 데 있어서 정말 열심히 최선 다하시고 원하는 자격증 딸 수 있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